안녕하십니까. 온산타일 독입니다. 오늘은 고향 온산읍 삼평에 있는 중소기업 밀집지역의 작은 음, 한밭집 겸 도시락 배달 식당 얌얌푸드 칸막이 및 타일 공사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 얌얌푸드 식당은 온산읍 삼평에 위치해 있고, 누나와 남동생 둘, 제 젊은 청춘 세 명이 힘을 합쳐서 하는 식당입니다. 계시는 분은 초상권이 있어서 요리를 전부 담당하고 있는 실장님이십니다. 보시다시피 이 건물주 분께서 이렇게 판넬로 공사를 해주시고 확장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와서 이렇게 칸막이를 하고, 이 칸막이를 하고 타일을 부고 실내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야, 모든, 거의 모든 식당들은 숙녀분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한 칸을 판넬로 잘라서 문을 넣고 창고 겸 숙녀분 탈의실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에서 제일 아쉬웠던 점은, 에, 여기 있는 젊은 청춘들하고 집주인분들하고 대화가 되어서 식당 구조에 대해서 제일 아쉬웠습니다. 이제 판넬 백 티를 사용했고, 여기에 석고를, 실리콘을 안에 넣고 석고를 붙였습니다. 타카로. 어, 지금까지 했는 석고대인 중에 가장 튼튼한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공간은 이렇게 띠, 거의 타일 삼백에 육백 각 한 장 띄워둔 이유는 물이 치면 석고가 타일을 빨아먹기 때문에 이 밑에 부분은 타일을 한 장 대고 한 이십오 센티미터 가량 대고 다시 그 위에 타일을 맞춰서 올라갑니다. 그러면 물을 빨아도 타일만 있기 때문에 석고까지는 적거나 그런 거는 영 덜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싱크대가 오는데, 아, 주인분께서 공사를 해 놓으신데 뭐 저는 늦게 돌아가 이제 부분만 어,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해주고 있는데, 아쉬운 점은 여기에 싱크대가 있으면 싱크대 설거지나 야채나 각종 씻고 나면 여기에 구멍이 하나 있어서 오십 밀리미터 피브이씨든 칠십오 밀리미터 모르고 그 물이 바닥으로 넘치는 게 아니고 안으로 트렌치를 통해서 찌꺼기가 안 보이도록 그런 공사를. 그리고 여기에도 밸브를, 수도관 밸브를 전부 하나씩 필요한 데마다 한 총 네 개, 다섯 개가 소모가 되는데 달아주셨어야 되는데 공사를 그걸까지 해줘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보온재와 피브이씨를 엑셀 배관을 써서 노출을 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말들은 아쉬웠던 점이지 그 주인분이 해놓았던 공사가 틀렸다는 그 뜻은 아닙니다. 이왕이면 해주는 거 더 좋게 해줬으면 좋았을 거다, 그 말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사십 대 부록에 문사장이 성리부양하고 이제 얼굴 얼굴 내보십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제 고향 온산읍 삼평에서 삼남매가 운영하고 있는 냠냠식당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식 맛도 좋고 주변에 음, 회사에 출퇴근하시는 분들 한번 시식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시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온산읍 삼평의 냠냠푸드 삼남매 철통 경영을 하고 있는 주방벽 대진타일 크리스탈 그레이 삼백에 육백 시공했습니다. 아주 색깔도 좋고 괜찮습니다. 주방에서 선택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욕실이나 아, 이 부분은 어, 주방이 덥다고 샤시 하나 열 겁니다. 하, 덥다고 저기 욕조나 아, 욕실이나 이런데 중, 두 톤으로 하프 반은 밑에 하단 부분은 이 색깔, 그 다음에 다른 부분은 베이지색, 아마 그런 식으로. 아니면 한 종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그레이색 아니면 베이지색, 아마 제가 억수로 굉장히 많이 밀어붙일 것 같습니다. 아, 열심히 바닥 벽 백 밀리미터 판넬 세우고 문 달고 열심히 공사했고 오늘 맷지였고 마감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한번 더 들려서 또 수도 배관도 다시 손봐줘야 되고 그 영상 다시 올리겠습니다. 좀 많이 아쉽습니다. 이 부분에 싱크가 들어와야 될 트렌치 육갑에 싱크가 설거지 때나 야채 때 한 싱크가 들어와야 될 부분에 분명히 오십 밀리미터나 칠십 밀리미터 정도 하나 두고 이 트렌치 유가로 물이 바로 속으로 내려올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이 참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 전체 부분을 돌아가면서 수도꼭지가 네다섯 개가 설치되어야 되는데 제가 다 노출로 해주기로 했습니다. 참 그런 부분이 많이 아쉽습니다. 틀렸다는 건 아니지만 진짜 아쉽습니다. 이상 온산 타일이었습니다.